예, 여기가 이제 저수지 이름은 백안저수지입니다. 백안저수지. 백안저수지가 예, 여기 이 꼴짝에서 저수지가 두 곳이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위에 저수지입니다. 위에 저수지고, 지금 이제 요 최근에 이제 많이 내린 비 때문에 이제 물은 <laughs> 좀 많이 많이 이제 이래 고여 있네요. 그 대신 이제 물 색깔은 조금 탁합니다. 여기 무안면 백안저수지입니다. 백안저수지. 여기를 뭐 백안 1저수지, 2저수지 이런 식으로 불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백안저수지 그 위에 백안저수지 꼴짝 그 윗 저수지가 여기입니다. 백안저수지 윗저수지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무안면 그 백안마을인데, 백안마을 그 안쪽에 저수지가 있는데 저수지가 두 곳이 있어요. 저 위쪽에가 이제 백안저수지고, 여기가 이제 아래쪽인데 여기는 이제 마을 저수지라고 되어 있네요. 표시판에. 나는 이제 백안저수지, 1저수지, 2저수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고, 백안저수지는 위쪽 꼴짝, 저 위쪽 꼴짝이 있는 게 백안저수지고, 지금 요 아래쪽에 있는 이거는 이제 마을에 있다고 해서 마을 저수지네요. 그것도 보통 그 계곡 꼴짜기 이런 데서 보면 이제 저수지 한 곳이 있는데, 여기는 윗 저수지가 있고 또 이 아래 저수지가 있고 그러네요.
여기 이제 아래 마을이 이제 아래가 마을 위쪽이 이제 백안, 이 뭐 전체 백안 마을인 줄 제가 알았는데 여기 이제 마을 저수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마을 저수지입니다. 여기가. 예, 자그마한 저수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주 작은 연꽃이 이렇게 펴가 있네요. 여기는 이제 저수지 이름은 약골 저수지라고 되어 있네요. 약골. 이 골이 이제 약골인 것 같습니다. 약골. 골짜기가. 아주 작은 연꽃이 폈네요. 예, 작은 저수지 한 곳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약골 저수지입니다. 예, 자그만하고 좀 예쁜 저수지 한 곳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소지는 밀양시 무안면 태봉마을에서 이제 더 태봉리 마을에서 더 들어가면 이제 영신마을이 있습니다. 영신마을 조금 마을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하봉저수지라고 있습니다. 하봉저수지. 네. 참 저수지가 <laughs> 저 안쪽에도 이제 마을이 있습니다. 저기도 저 안쪽에도 마을이 있는데, 이 저수지 너무 제가 몇 년 전에 여기 한번 <laughs> 와봤거든요. 그때는 다른 사람들이 여기서 낚시를 하는데 뭐 낚시가 <laughs> 잘 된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좋네요.
여기서는 이제 지금 저 마을 못 가서 우측으로 재를 넘으면 조천, 청도 조천 쪽으로 가집니다. 예, 제가 이제 하봉저수지, 잘생긴 하봉저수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하봉저수지입니다. 제가 조금 가까이 저수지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주소지는 이제 밀양시 무안면 삼태리에서 쭉 들어가면 이제 이 하봉 저수지가 있습니다. 예, 저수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는 그 저수지 두 곳을 <laughs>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소지는 밀양시 부북면, 아, 부북면이 아닙니다. 청도면 조천 그 마을 그 위쪽 골짜기인데요. 거기는 상지연이래 해가지고 저수지가 두 곳이 있어요. 요 지금 아래에 보이는 요 저수지는 이제 저수지가 좀 적습니다. 적고, 요 제 이제 뒤쪽으로 보이는 이 저수지에 한번 보세요. 저수지가 상당히 큽니다. 좀 넓습니다. 나는 상지연 개선자 상지 두 곳의 저수지를 말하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또 저수지 두 개. 아, 여기 나리꽃이 곱게 폈네요.
뚝을 두고 요 아래는 이제 아래 저수지, 저 아래 이제 마을이 밀양 청도면 조천 마을입니다. 예, 오늘은 그 밀양시 청도면이 뭐 경상북도 청도도 있습니다. 청도군이 있는데 밀양에는 청도면이 있습니다. 면 그 안쪽에 보면 이제 조천마을이 있는데 조천마을 뒤쪽 골짜기로 올라가면 이제 상지연 저수지 두 곳이 있습니다. 오늘 그 상지연 저수지 두 곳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나리꽃이 너무 곱게 이렇게 앙증맞게 피가 있네. 예, 저수지 두 곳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밀양시 청도면 대촌 마을에 왔습니다. 대촌 저수지를 제가 한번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대촌 저수지가 아니고, 이 이름은 이제 저수지 이름은 오고, 여기 보니까 오고 저수지라고 되어 있네요. 오고 저수지, 대촌 마을에 있는 오고 저수지입니다. 하늘에 구름 보세요. 제가 이제 그 저수지 뚜기로 조금 걸어가 봅니다. 저수지 아래쪽입니다. 대촌마을에 있는 오고 저수지입니다. 저 구름 아래에 있는 저 산이 이제 하악산입니다. 하악산이고, 저 높은 산 그 자락 조금 그 산 거의 뭐 정상은 아닙니다만 거기 이제 운주사라는 사찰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대촌마을 쪽에서는 이제 저 운주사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운주사 그 쪽에 그 재를 넘으면 저 이제 평촌 평반마을이고, 평반마을에서 내려가면 이제 부북면 그 대로 쪽으로 내려가는 그 길이 있습니다. 저수지가 상당히 크네요. 여기 이제 대촌마을 안쪽에도 보면 그 사찰이 한 게 있더라고. 그건 뭐 조계종은 아니고 다른 사찰이던데. 아, 하늘에 구름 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예, 청도면 대촌 마을에 있는 오고 저수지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밀양 부북면 대양마을 그 위쪽에 가면 이제 봉천양수 마을 쪽으로 가는 그 다리 옆입니다. 입구입니다. 여기가 이제 봉천양수 마을로 가는 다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다리 아래 이 저수지가 대양 저수지입니다. 대양.
여기가 대항저수지입니다. 지금 여 뒤에 이제 저 산이 하악산 자락인데 저기가 이제 하악산입니다. 하악산. 저 산 제일 높은 곳에 가면 이제 운주암이라고 사찰이 있습니다. 그 사찰은 정말 높은 곳이 있어요. 대항저수지에 지금 대항저수지 쪽으로 내려온 이 골짜기를 옛날에는 <laughs> 절골짜기라 했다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절이 몇 군데 있었는 모양이죠. 지금도 이쪽에 가면 이제 뭐 자비사 뭐 저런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저 위쪽에 운주암은 굉장히 높은 곳이 있어요. 절골짝 부처골, 부처골이라 하더라고요. 부처골, 부처골이라는 그 이름에 이제 유래는 또 이제 그 믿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뒤에 이제 개발하는 이 골짝을 오래전에 이제 여기 절이 많이 있었는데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제 뭐 부처님이 <laughs> 부처님을 찾았다 하는 그런 뭐 전설 따라 삼천리 같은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름이 좋죠. 부처골. <laughs> 여기 이제 대항저수지입니다. 오늘따라 산에 구름이 막 너무 하얗게 그러네요. 예, 대항저수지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한낮의 기온은 엄청 덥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좋은 날이 지속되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